안녕하세요. 최지담 전도사입니다. 감사가 넘치는 한 주 보내셨나요? 말씀을 보는 것도 찬양할 수 있는 것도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 미리 고민하고 공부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일들이에요. 그 감사함을 품고 1차년도 2학기 고학년 1단원 3과 사람은 무엇이 특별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사역 중 우리 사람을 만드신 일을 말씀으로 살펴볼 거예요. 우리의 존재는 그 어떤 것보다 특별하고 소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 하나로 창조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는 오물조물 이렇게 저렇게 흙으로 빚어 만드셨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말이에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사실을 아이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우리는 우연으로 실수로 그냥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놀라운 계획을 갖고 만들어진 사람이랍니다. 특별히 아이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자존감이 낮거나 열등감이 있는 친구들을 쉽게 만나는데요. 혹시 반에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더더욱 이 사실을 알려주셔야겠죠? 지금은 우리가 작고 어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전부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자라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우리 삶에 나타난다는 것을 꼭 알려주세요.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을 아이들과 함께 읽어주세요. 말씀을 읽고 나서 아이들에게 느낀 점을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왜 창조하셨지? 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었다면 그 후에는 아이들과 놀라운 이야기를 읽어보세요. 오늘 질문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중 어떤 피조물에 대한 설명인가요? 이 피조물은 다른 피조물과 어떤 점이 다른가요? 입니다. 설명하고 있는 글을 읽어보면 쉽게 답을 유추할 수 있죠. 다른 피조물보다 가장 특별하게 만든 피조물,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다른 피조물들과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동물과 다르게 생각할 수 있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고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답니다. 아이들에게 잘 설명해 주세요. 다음은 놀이카드 활동입니다. 학생용 교재 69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카드를 순서대로 맞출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다음 스스로 말씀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놀이카드는 빈칸이 이렇게 보여요. 바로 카드의 제목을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 이 두 장의 카드에 제목을 만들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이 카드는 두둥 coming soon 이라고 지어봤고요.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의 모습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제목을 지어봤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 카드는 짜잔! 완성! 하나님의 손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넣어 만든 사람의 완전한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선생님들도 직접 제목을 만들어 보시고 아이들에게 제목을 그렇게 적은 이유를 알려주세요. 자연스럽게 아이들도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다음은 놀이활동입니다. 학생용 교재 13쪽입니다. Who am I? 라고 적혀 있어요. 말 그대로 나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활동이에요. 설명을 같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원형으로 둘러 앉으세요. 두 번째, 내 이름을 적고 내 오른쪽에 앉은 친구에게 교재를 넘겨줍니다. 세 번째, 교재를 받은 후 15초 안에 한 가지 질문을 골라 대답을 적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관심 없어, 몰라 이런 무성의한 대답은 no no 금물. 아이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선생님께서는 시간이 늦춰지지 않도록 15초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책에 있는 질문보다 반 친구들이 많다면 몇 가지 질문을 더 생각해 보셔야겠죠? 선생님들도 아이들과 같이 참여하셔서 즐겁게 활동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남이 보는 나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를 새롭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다음은 마지막 활동입니다. 특별한 나 라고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어떤 특별함을 선물로 주셨나요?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나를 모두에게 소개해 보세요 라고 적혀 있어요. 나를 소개해보는 시간이에요. 아이들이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시간일 텐데 방금 했던 Who am I 활동 있죠? 그 내용대로 나를 설명하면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만약에 나는 피아노를 잘 치는데 노래를 잘할 것 같다고 친구가 적어줬다면 나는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잘하는 건 피아노야 라고 자기소개를 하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서 특별하다고 여겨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특별한 거랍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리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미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단 하나님 안에서 그 형상을 잊지 않을 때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에 이뤄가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1단원 사과로 찾아올게요. 안녕!